지비에이치에서 신상 컵을 런칭했다고 해서 private gathering 이벤트에 다녀왔는데요.
All gray로 옷을 입어보았습니다. 채색 컬러지만 나름 깔롱을 부린 가디건인데요. 단추를 어떻게 잠그느냐에 따라서 무드가 확확 바뀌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 gray 컬러의 자개 버튼은 찰떡이고 고급스럽다. 빅팍 박윤수 디자이너님의 바지를 입었습니다. 헤링본 체크의 울 바지고요. 벨트가 이렇게 허리를 감싸서 허리가 더 얇아 보여요. 앞부분이 상당히 깔끔해 보이죠? 제가 스카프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단디 묶자. 실크가 미끄덩거리니까 웬만큼 단디 묶지 않으면 이게 스르륵 풀어진다니까? sky blue에 gray가 열 방울 정도 떨어진 아우터까지 입어주도록 할게요. 아우라 느껴지지 않나요? 요즘에 진짜 잘 들고 다니는 옆으로 긴 바게트백이에요. 가방에 슉슉 걸어도 좋습니다.
입술에 닿는 이 부분이 아주 얇고 가벼워서 음료를 마시는 게 아니라 약간 느끼는 기분?
컵이 액체를 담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입술에 닿는 이 촉감까지도 너무 중요하더라고. 오랜만에 디테일 귀신들 만나고 와서 너무 좋았습니다.